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건강을 나누는 비타톡의 이약사입니다. 오늘은 백반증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백반증은 흰색의 반점이 목이나 이마 또는 팔, 뭐 여기저기 입 안에도 생길 수도 있고요. 사타구니 쪽에 생기기도 하고 다리에도 생기고, 보이지 않는 곳에 있을 때는 또 모르는데 얼굴 같은 데 생길 때는 굉장히 난감하죠. 마이클 잭슨이 백반증이 또 심해서 또 아예 그 색깔하고 똑같이 하는 게 좋겠다고 피부과 의사가 권면해서 흰색으로 백인처럼 그 색깔을 탈색시키는 그런 성형을 또 했던 것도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쨌든 이 백반증은 고민이 되는 피부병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어떤 사람들한테 이 백반증이 있느냐 하면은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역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또 계속적인 스트레스가 있어서 술을 드시거나 해서 간 질환이 생겼을 때, 또는 크론스병이라든가 또는 그 과민성 대장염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도 많은 영양소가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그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 있는데, 임신 중이거나 수유 또는 출산하고 나서 너무 많이 힘들 때, 그때도 이런 백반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백반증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는 늘 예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술 드시는 것도 자제해야 되겠고, 스트레스가 있을 때 그때그때 풀어야 되는데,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stress reducer라고 하는 그런 비타민 비 복합군을 항상 백 밀리그램 이상씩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으로 인해서 디엔에이에 변형이 생기면서 멜라닌 색소에 그런 교란이 일어날 때 백반증을 가지게 될 수도 있으니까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백반증이 일단 생기고 나면 여러분들께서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물론 이제 한방으로도 같이 치료를 하면은 굉장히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제 숙곤산에도 서너 달 정도 계속 드시게 하면서 영양제와 같이 치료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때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약을 드시고 나서 어떤 분들은 굉장히 피곤했는데 자고 잠을 자게 된다. 그만큼 몸이 긴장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러분들의 긴장도를 릴렉스 시켜주고, 어, 스트레스를 reduce 해주는 그러한 방법의 한방 제제를 제가 사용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스트레스를 낮춰주시는 것이 백반증을 치료하는 데 가장 도움이 되고요. 팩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강황가루하고 생강가루 그리고 레몬즙을 섞어서 마시기도 하고 조금 견고하게 해서 큰 부분부터 하루에 두 번 정도 십오 분 이상씩 그렇게 해주시면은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 강황이나 생강가루에 항산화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보면은 아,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가 많이 있어서 이런 백반증이 나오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러한 강황가루나 생강가루를 믹스해서 발랐을 때 효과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밖에서도 발라서 넣어줘야 되겠지만 안에서 치료를 하면 아, 더 빨리 나을 수가 있겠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도 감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양파즙 같은 것도 굉장히 좋은 항산화 작용을 하고 그 안에 황이 들어 있습니다. 끓여서 걸쭉하게 해서 마시면은 황으로 인해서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 중요한 거 있습니다. 비타민 디 쓰리입니다. 연어나 노른자 속에도 많이 들어있죠. 콜레칼시페롤이라고 해서 훨씬 비타민 디 투에 비해서 두 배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비타민 디 쓰리를 오천 정도 이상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평소에 건강하고 나는 햇빛을 많이 받는다 하는 사람이 보통 천에서 사천 아이유를 드시게 되니까 이런 백반증이 있는 분들은 오천 아이유에서 만 아이유까지 드시는 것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비타민 C는 당연히 드셔야 되고요. 스트레스를 낮춰줄 수 있도록 비타민 B complex, 비타민 B 복합군을 드시고요. 비타민 디 쓰리 오천 아이유 이상씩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그 팩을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물론 시간을 두고 어, 계속해서 하셔야 됩니다. 뭐 한 달 하고 나서 아, 안 없어졌어, 이렇게 효과가 없는 거. 그렇지만 어느 정점에 달하면 물이 아, 백 도씨에 끓지만 오십 도, 육십 도, 칠십 도의 그 과정이 없이는 백 도가 있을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이 백반증이 낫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낮춰주시고 비타민을 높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효과 있는 결과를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